근데 이 덱 두억신이 쓰는 걸 못 봤는데 그냥 두억 빼고 비취정령 하나 더 쓰면 안 되나요?
아까 두억신이 썼는데 그때 오세요. 아니, 아까 그때 오시지 말고 두억신이 많이 썼어요. 아니, 이 덱은 두억신이를 안 쓴다. 아, 착각했다.
플러리님이 생각하기에 하스 초장기부터 지금까지 메타 중에 가장 역겨운 덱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까 그 리노법사에 두억신이 넣어가지고 많이 샀어요. 가장 역겨운 덱이요? 자군야포 드루이드. 아니, 58 라자 주기. 58 사제. 어그로스랄도 짜증났다. 근데 우승을 만들어줬어, 나를. 그래서 나는 그리고 주술사를 예전부터 좋아했어. 드른뜬뜬. 상대 뭐야, 짝술이야? 그냥 술사네. <coughs> 58사제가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당하면 진짜 짜증나잖아. 아, 젠티모 비치번개 할 걸 그랬나? 어? 애꼈다가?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근데 뭐 나왔으니까. 쟤 잡자. 쟤 무섭다 왠지?
리치여왕 제이나한테 7릴레 8릴레에서 넘어간 게 1년 넘었는데 이제와서 첫사랑 쓰랄 찾으시네.
젠티모 엘렉트라 비치번개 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6마리 나와? 안 나오지 않아? 어차피 3마리 때리는데? 해보면 되잖아? 아니, 안 나와! 그리고 나중에 이거 엘렉트라 스톰서지에 천리안 하면 좋아. 어?
내 영광 위에서
아, 제발 해보자고요. 아, 제발요. 알았어, 알았어.
일단 해봅시다.
젠티모
내 모조를
동전을 미리 쓰고.
다 게이냐고요? 그냥 실험해보세요.
여기다 또 타겟팅이 돼서 쏘나? 오, 대박! 이게 돼? 끝났는데요? 어떻게 정리해 이거?
내 모조를 봐.
거봐, 컨닝하니까 유튜브 각까지 스무스하게 다 뽑혔잖아요.
만만치 않은데요 근데 상대도?
속보 제갈량 키보드 부수고 속세로 잠적함.
왜 5사짜리 안 잡고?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아니 어떻게도 킬을 내면 되는 거 아니야? 킬각인데 뭐해? 나는 퇴화각을 봤단 말이야. 알아요, 알아. 근데 퇴화하면 호수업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아무것도 모르면서 진짜.
내가 바로 왕다.